아삭아삭 매콤 달큰한 총각김치. 밭에서 직접 키운 총각무로 총각김치를 담갔습니다. 소화를 용이하게 해주고 열량도 적어 매력 만점인 총각무의 변신을 공유해볼게요.
아이고, 야, 이야.
지난 9월 10일 여리디 여린 총각무입니다. 씨앗을 심고 수확하기까지 처음부터 손수 키워낸 총각무들이에요. 9월 17일 짧은 시간에 이렇게나 클 수 있다는 게 놀랍기만 합니다. 9월 22일
그만, 그만. 서 그만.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총각무들. 9월 26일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이거 떼가, 요거 떼줘, 요거. 응, 요거 떼. 응.
알고 이러는 건지 모르고 이러는 건지
또.
총각무만 괴롭히는 조카님입니다. 총각무 잎들도 꽤나 무성해졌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11월 4일 작은 엄마와 할머니는 총각무가 커서 신이 납니다. 알타리무, 알무, 달랑무라고도 하는데 총각무가 표준어라고 해요. 총각무는 무청의 생김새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에요. 옛날에 결혼하지 않은 성년 남자들은 상투를 틀지 않고 머리를 따서 묶었는데요. 무의 잎과 잎줄기의 모양이 총각의 따은 머리와 비슷하다고 해서 총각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해요.
쏙쏙 뽑히는 총각무가 재미있더라고요. 엉덩이 의자가 없어도 힘든 줄 모르고 총각무 수확에 열중입니다. 수확한 총각무들은 모아서 총각김치를 만들기 위해 작업할 수 있도록 가져다 줍니다. 무의 뿌리 부분과 무와 무청이 연결된 검은 부분을 도려냅니다. 시들시들한 잎들도 떼어내주고 잔뿌리나 상한 곳이 있다면 칼로 도려내줍니다. 잠시 커피 타임.
아이고 고마워라.
커피 한 잔에 에너지 충전하고 다시 무를 뽑습니다. 총각무를 다 수확하고 바로 무손질에 합류했어요. 손질하니 확실히 총각무들이 이뻐졌어요. 총각무가 작은 건 그냥 쓰고 큰 건 두 쪽이나 네 쪽으로 칼집을 내어줍니다. 김장봉투에 총각무들을 넣고 굵은 소금을 고루 뿌려줬어요. 앞으로 3-4시간 동안 절여줄 거예요. 이건 할머니의 옥상 텃밭에서 키운 쪽파들이에요. 옥상에서 키웠지만 아주 튼실하죠? 쪽파의 뿌리와 상한 부분을 잘라 손질합니다. 쪽파도 이쁘게 손질됐네요.
고춧가루에 새우젓을 넣습니다.
새우를 끓여가지고.
새우 끓이면 비린내가 안 나.
저희는 새우젓을 한번 끓여서 넣어요. 할머니는 양념을 만드시고 엄마는 쪽파를 손질 중인데요. 쪽파를 손질하던 엄마가 급하게 할머니를 찾습니다.
이렇게 짧게 써는 건가? 좀 길게 써는 건가? 어머니! 그 정도면 돼.
다급한 목소리에 할머니가 괜찮다고 해주셨어요. 알뜰한 할머니의 새우젓 긁어 모으기. 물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멸치액젓도 넣어주고 매실 액기스도 넣어줍니다. 양념을 잘 버무려주고 다진 마늘을 넣어줬어요. 다진 생강도 넣어줍니다. 찹쌀풀도 넣어주고 손질해둔 쪽파까지 넣어 버무리면 총각김치 양념은 완성입니다. 들어가는 재료들의 양이 어느 정도인지 알려드리고 싶은데 도저히 알 수가 없었어요. <laughs> 이런 게 손맛인 거겠죠? 붉은 빛깔에 벌써부터 군침이 돕니다. 3, 4시간 절여진 총각무를 건져 물기를 빼줍니다. 쪽파까지 들어간 맛깔스런 양념에 소금에 절인 아삭아삭한 총각무를 버무려줄 차례입니다. 김장 매트에 총각무 전부 넣어주고 총각김치 양념도 함께 넣어줍니다. 이제 사정없이 버무려주면 총각김치 완성이에요.
아니, 고춧가루를 기가 막히게 맞췄네.
계량컵 없이 양념을 딱 맞출 수 있다는 미스터리와 함께 총각김치들을 김치통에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총각김치는 총각무와 쪽파를 골고루 잡아서 따리를 틀어 묶어 항아리나 김치통에 차곡차곡 담는데요. 저희는 편하게 넣고 꾹꾹 눌러주기만 해요. 여기저기 나눠 먹을 생각을 하니 김치통이 많아졌어요. 이렇게 수확의 기쁨과 더불어 나눔의 기쁨도 누리게 되었습니다. 총각무의 새순부터 총각김치가 되기까지의 여정. 저도 이렇게 보니 감회가 새롭네요. 혹시 총각김치 담그는 특별한 비법 같은 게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내년에도 총각무 잘 키워서 공유해 주신 특별한 비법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